안녕하세요. 대리만족 카리뷰의 이대리입니다. 오늘은 25년형 쉐보레 트랙스 크로스오버의 유지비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트랙스의 등급 구성을 보면요, 25년형부터는 변화가 생겼습니다. 기존의 LT 등급은 삭제가 됐고요. LT 등급 자리에 레드라인 등급이 신설이 됐습니다. 원래 레드라인은 쉐보레 내에서도 고급 차량에만 들어가는 등급이었는데 이제는 트랙스가 쉐보레에서 주력 차량이 되다 보니까 트랙스에도 레드라인 등급을 적용을 한 것 같고요. 가격은 2188만원으로 시작을 해서 2880만원까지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처음에 출시했을 때랑 비교했을 때에는 가격 가성비가 많이 떨어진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25년형부터는 스마트폰과 연동해서 시동 같은 조작이 가능한 온스타 서비스가 적용이 됐고요. 온스타 서비스를 사용하려면 액티브 이상 등급부터 선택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판매가 많이 되는 등급도 액티브 이상 등급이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오늘 유지비 계산은 액티브 등급에서 옵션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테크놀로지 패키지와 썬루프를 선택을 했고요. 이렇게 구성을 했을 때 가격은 2966만원으로 책정이 됩니다. 쉐보레는 매달 판매 조건이 조금씩 달라지고요. 할인 혜택이 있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트랙스 같은 경우에는 쉐보레 내에서도 판매량이 나쁘지 않아서 그런지 트래버스 같은 차량들과 비교하면 할인 혜택이 잘 나오는 편은 아닙니다. 일반 고객은 거의 없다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유지비를 계산해 보도록 할 텐데요. 유지비 계산은 일시불 기준으로 했습니다. 신차 장기렌트나 리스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영상 더보기란을 통해서 상담 신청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1년차 자동차 세금은 21만원 정도를 납부하게 되고요. 감면을 시작하는 3년차 자동차 세금은 20만원 정도를 납부하게 되네요. 5년간 납부하게 되는 자동차 세금은 102만원 정도로 매우 저렴합니다. 배기량이 1.2 배기량이라서 경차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경차에 준할 정도로 자동차 세금이 굉장히 저렴하고요. 이 정도 자동차 세금이면 1월이 그렇게 두렵지 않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무난하게 낼 수 있을 정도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취등록세를 살펴보면요. 차량 공장가의 7%로 책정을 했을 때 부대비용 4만원을 포함해서 192만원의 취등록세를 납부하게 됩니다. 이 취등록세 안에는 등록비용이 포함되어 있어서 등록 지역에 따라 상이하니까 그 점은 참고로라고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보험료는 만 30세 이상 기준 대물 10억으로 지정을 했을 때 63만원 정도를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있는 보험료는 개인, 연령, 사고 이력에 따라 차이가 있으니까요. 대략적인 보험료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차값 대비 보험료가 저렴하지도 비싸지도 않은 것 같네요. 그리고 이제 연비를 살펴보면요. 차량 크기 대비 연비가 엄청나게 좋지는 않습니다. 복합 연비는 12.3km 정도를 예상을 하고 있고요. 차량일자 기준 휘발유 가격은 1712원으로 책정이 됩니다. 이 금액을 바탕으로 주행 거리별 기름값을 계산을 해보면 1년에 1만 주행했을 때 139만원, 1만 5천 주행했을 때 208만원, 2만 주행했을 때 278만원의 기름값을 지출하게 됩니다. 당연히 여기에 있는 기름값은 예상 수치고요. 휘발유 가격에 따라서 변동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계산을 바탕으로 25년형 트랙스 크로스오버에 5년간 사용하게 되는 비용을 살펴볼 텐데요. 차량 가격을 포함을 했고요. 연료비는 1년에 1만 5천 주행했다고 가정을 했습니다. 이렇게 구성을 했을 때 5년간 사용하게 되는 비용은 4,622만원의 비용을 사용하게 되고요. 이 금액을 월지출비로 나눠보면 한 달에 77만원 정도를 지출할 것 같네요. 이 금액 안에는 차량 고장 수리나 엔진오일, 타이어 같은 기타 소모품 비용은 빠졌으니까 그 점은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일시불로 계산한 거기 때문에 할부 이자 부분도 제외가 됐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차량 가격하고 취등록세를 빼고 운영비 부분만 살펴보면요. 5년간 사용하게 되는 운영비는 1,463만원이고요. 이 비용을 월지출비로 나눠보면 한 달에 24만원 정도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엔진오일 비용이나 세차 비용 같은 것들까지 고려를 한다면 넉넉 잡아 한 달에 30만원 정도 잡으면 될 것 같네요. 오늘은 이렇게 해서 쉐보레에서 가장 판매가 많이 되고 있는 트랙스 크로스오버의 유지비를 살펴봤는데요. 처음에 출시했을 때보다 가격 효율이 조금 떨어지기는 했지만 딱히 쉐보레 내에서는 이거보다 효율적인 차를 찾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어쨌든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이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신차 장기 렌트나 리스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영상 더보기란에 봐주시기 바랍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